여름, 야나, 유양업. 푸르름 가득 안아 싱그런 초록내음, 꽃구름 나래 달아 바람과 속삭이며 새들의 노랫가락들 어우러져 휘돈다. 색색의 꽃봉오리 골마다 넘실넘실 사랑빛 낭만 담아 뽀얀 정 얹어주니 꽃잎새 환한 미소로 연민 품어 아른댄다. 환상적 자연신비 황홀함 펼쳐주어 모닥불 뿌연 연기 심호흡 적셔대며 흐른 땀 부채질 나무 달빛 한 줌 보탠다. 유유히 흐르는 물 부드런 곡선미가 가슴에 진한 여운 별빛에 얹어놓고 타오른 열정의 불꽃 알싸하게 여울진다.